이렇게 아름다운 선교방송을 3주년 갖다 놓은 것이 정말 대단합니다. 요새는 정말 개척교회는 개척교회 그러면 사람들이 안 오더라고요. 기도 하나님께 올리겠습니다. 전능한 하나님 감사드립니다. 허락하신 아름다운 선교방송을 3주년 동안 예배를 올리게 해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올립니다. 아버지, 이 방송이 세계 만방에 퍼져나가서 하나님의 영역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나게 주시옵소서. 아버지, 이 행사가 모든 것 영광만 돌릴 수 있는 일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많은 영혼들을 주님께 옳은 길로 인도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 아버지, 주의 은혜로 말씀으로 전달하는 방송일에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주여, 이제는 주님 앞에 아버지 주여 모든 사람이 나와서 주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드리고 주의 종님과 성도님들이 하나님께 구별해서 예물을 올리오니 이 예물을 하나님 받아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방송이 아름답게 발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